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2 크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랭크입니다. 이번 경기는 한 달 반 정도 전에 있었던 e스포츠 월드컵 리플레이를 여러분들과 함께 볼 텐데요. 생중계는 이제 숲 아프리카 TV 쪽에서 제가 했기 때문에 고정 댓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생중계 영상은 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리플레이로 뭐 간략한 분석, 간략한 뭐 게임 흐름을 읽어주는 뭐 조금 힘을 뺀 그런 영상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김준호 대 Serral 첫 번째 세트만 함께 볼 거고요. 일단 김준호가 우주관문 출발하고 있습니다. 뭐 e스포츠 월드컵 경기 결과를 대부분 아실 테고 이번 세트의 경기 결과도 많이 아실 텐데 여러분들에게 그래도 이번 세트는 한번 같이 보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따로 골라봤습니다. 일단 뭐 결과를 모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이제 결과 얘기는 안 하고 뭐 말이 안 되긴 하지만 그래도 이 경기를 못 보신 분들, 기억 안 나신 분들, 까먹으신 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이번 경기의 결과를 조금 피하면서 이제 분석 혹은 뭐 어떤 선수가 어떤 플레이를 이렇게 했고 제가 또 다시 보게 된 이유가 됐는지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듭 말씀드렸지만 이 e스포츠 월드컵 생중계는 아프리카 TV 이 숲 쪽에 이제 중계권이 있기 때문에 그쪽 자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거기 가서 보시면 되고요. 크튜브에 따로 올리진 못합니다. 하지만 이제 리플레이 분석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자유분방하게 이제 e스포츠 월드컵 쪽에서 다 이제 공개를 했기 때문에 제가 ESL 쪽에서 답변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요 세트 한번 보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유닛으로 공호 포격기를 뽑았는데 이런 것도 김준호가 이제 저그전에 대한 자신감이 굉장히 많은 선수이기도 하고 다양한 전략 전술을 많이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이런 식의 플레이가 괜찮긴 합니다. 그리고 저는 실제로 이제 여러분들한테도 많이 설명을 드리던 게 공호 포격기 출발이 나쁘지 않아요. 일단 예언자를 뽑아봤자 여러분들이 피해를 주기가 힘들 테고, 그럼 공호 포격기로 근처 대군주를 끊고 뭐 저글링과 바퀴 러쉬 같은 것도 공호 포격기를 쉽게 막아낼 수 있기 때문에 성공과 나쁜 선택은 아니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이제 프로게이머 선수들은 첫 번째로 나오는 예언자가 일꾼을 빨리 솎아주면서 저그의 최적화를 빨리 깨는 거를 선호하게 되고, 그렇게 됐을 때 이제 저프전의 승리로 올라가기 때문에 공호 포격기를 잘 안 찍죠. 하지만 김준호가 이런 식으로 예언자를 먼저 찍었던 이유를 추측을 해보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러 가지 전략 전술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Serral한테 절대 정찰당하지 않겠다, 이런 좀 의지가 보이고, 거기에 나아가서 Serral은 이렇게 좀 날이 서 있는 그 컨디션이 좋은 날에 절대로 상대방한테 일꾼을 쉽게 내어주는 플레이를 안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프로토스전 승률이 막 90%가 넘어가는 말도 안 되는, 뭐 95%가 넘어가나요? 아무튼 전무후무한 선수가 된 겁니다. 그래서 김준호도 예언자로 일꾼을 많이 솎아주려고 하는 플레이를 안 하고 있죠. 그래서 추가 예언자 찍어주고요. 점멸 추적자 넘어가고 있습니다. Serral은 본인이 원하는 만큼 정찰을 못하긴 했지만 그래도 꾸준히 항상 이런 식으로 저글링 한두 개씩 집어넣어주고 또 보내죠. 기계적으로 보냅니다. 이런 식의 플레이를 가장 잘하는 선수가 이제 Serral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런 부분을 최대한 유닛을 좀 바로바로 보내주면서 이득을 거두려고 하기보다는 어차피 Serral의 수비력이 대단하기 때문에 공격적인 선수 상대로는 좀 타이트하게 운영을 해요. 굉장히 일벌레를 좀 테란전도 그렇고 토스전도 그렇고 일벌레조를 적게 찍고 정찰을 꾸준히 하면서 상대방의 그 무리한 플레이를 막아내고 그 다음에 유리해져 있을 때 이제 배를 불리면서 이기는 구도를 많이 만들죠. 계속 저글링 집어넣지만 일단 김준호가 정찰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김준호의 플레이를 보면은 일벌레를 많이 잡아주진 않았지만 본인도 이제 피해를 안 보면서 탐사정을 뭐 지금 최적화는 완료를 했습니다. 근데 보통 이런 Serral과의 경기에서 이런 식으로 일꾼 생산을 중단하고 멀티 혹은 테크를 중단하고 경기를 풀어나가면은 Serral 상대로 그렇게 승률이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중계 때는 이런 식의 플레이를 했을 때는 확실히 Serral이 수비하기가 좋을 테고 또 Serral이 맞고 난 뒤에 경기를 잡아내기 쉬울 거다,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한테 해설을 해드렸던 기억이 나거든요. 역시 Serral 일벌레 숫자 66이 딱 적당하고 여왕과 함께 수비하는 컨트롤이 굉장히 대단하죠. 김준호가 무리하면은 오히려 반대로 김준호 쪽이 불리해질 수도 있는 그런 경기를 Serral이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둥지탑도 미리 올리고 있고요. 보통 여기 상황까지 가면은 이제 뭐 프로토스가 못 이겨요. 거기다 저글링 정찰로 일꾼도 잡아냈고 가스도 안 올린 걸 봤고 그냥 분광기 추적자밖에 없다는 걸 파악을 했단 말이죠. 나오는 병력으로 침착하게 대처하면서요. 추가 멀티 완성시키고 바퀴와 함께 공업. 여기까지 보면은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런 모든 부분이 완벽해요. 그냥 정찰 꾸준히 하고 수비 포지션, 뭐 일꾼 숫자, 테크. 저그의 장점이 이런 식으로 뭐 테크 하나 올리더라도 좀 다른 종족에 비해서 뭐 예를 들어서 뮤타를 6마리를 토스의 시스템을 찍는다. 그러면은 뭐 우주관문이 최소 2동에서 3동 정도 있어야지 뮤탈 6마리가 한 번에 뜨지 않습니까? 만약 뮤탈이 우주관문에서 나오면은. 근데 저거는 일단 둥지탑 지어놓으면 돼요. 그러면 뮤탈 6개는 원하는 타이밍에 맘대로 찍을 수가 있죠. 그런 저그의 생산 시스템을 잘 활용한 그런 플레이가 굉장히 좋고요. 좌우측으로 덮치면서 점멸도 빼내고 이렇게 정지형 소물. 그러면서 꾸준히 이렇게 추가 멀티도 정찰을 하는 모습.
이건 뭐 세랄을 계속 칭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그래도 분광기가 뮤탈을 보긴 보았습니다. 김준호는 지금부터 좀 수비를 좀 빡세게 가줘야겠죠. 일단 개멸충. 자, 일단 뭐 리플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속도 쑥쑥 올려가지고 뮤탈이 활약하는 장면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뮤탈이 걸렸죠, 분광기 때문에. 그래서 대비하는 뭐 광자포가 있긴 한데 광자포 하나만 있는 거는 무시하면서 이렇게 일꾼을 잡아줄 수 있고요. Serral 일꾼 6개 잡고 7개 잡고 하나 내줬습니다. 뭉치게 만들어서 최적화도 좀 꼬이게 만들고 자원 효율도 앞서 나오고 있죠. 나머지 병력들은 감시탑 한번 먹어주러 가고요. 저글링도 9시, 12시 쪽에도 저글링 하나 보낼 가능성도 있겠고, 이러면서 가시지옥까지 항상 뒤를 바라보는, 제가 뭐 닙이나 맥스팩스나 뭐 이런 외국 선수들의 이제 프로토스 플레이를 또 많이 언급을 해드리는 게 뒤를 항상 바라보거든요. 이 스타크래프트 2라는 게임이 초중반의 게임을 쉽게 잡아내기가 이런 그 우승자 레벨에서는 힘듭니다. 그래서 애초에 플레이를 계속 그런 식으로 항상 뒤를 바라보는, 이 타이밍 끝내려고 하기보다는 무조건 이 선수는 막아낼 수도 있다. 그러면은 그 막아낼 때도 내가 불리하지 않는 판을 그려줘야 돼요. 그런 부분을 이제 세랄이 항상 잘하고, 뭐 테란전을 봤을 때 테란이 지금 이렇게 엎어진다고 치면은 1시, 7시 미리 피면서 자원 채취하고 땅굴만 건설해서 일꾼을 살려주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들 굉장히 세랄이 항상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김준호도 생각보다 뮤탈의 피해를 많이 안 입었어요. 9시 쪽은 조금 받은데 골든 아우라의 특성 좁지 않습니까? 너무 좁아요. 여기는 깨야 되고 여기도 좁고 여기 좀 넓긴 한데 정지형 수호물과 방어타워. 그러다 보니까 지금 김준호도 200대 200 교전을 만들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주고 있죠. 지금 보시면은 이제 맵을 활용을 하는 겁니다. 최적화를 잘해가지고 아까 여기 살짝 들어가는데요. 정지형 수호물 최적화를 활용해서 한번 끝낼 수 있으면 끝내보자. 내가 누구냐? 점추다. 점추노다. 뭐 이렇게 했다가 역시 세란이 잘 막네? 뒤로 빠지고 운영. 뮤탈을 좀 운 좋게 보긴 했지만 그런 센터 쪽으로 왔다 갔다 움직이다 보면은 뮤탈이 이렇게 크게 돌아오기는 굉장히 힘들단 말이죠. 그런 부분들을 이제 세랄이 뮤탈을 쓰더라도 발견할 수 있게끔 플레이를 해주고, 이렇게 좀 불리하더라도 주도권 뺏기더라도 좁은 길목 끼고 배를 불리면서 200대 200 가주겠다는 겁니다. 근데 보통 이렇게 Serral 상대로 200대 200 하면은 져요.
못 이깁니다. 이 선수가 워낙 감염충과 살모사를 잘 쓰기 때문에 만약에 Serral 선수가 없었더라면은 저그의 감염충과 살모사는 예전부터 이제 뭐 잔할 때부터 군심 때부터 너프를 계속 먹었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까지 특출나게 세 보이진 않았을 겁니다. Serral이 없었으면은 잠복 감염충을 그렇게 하나씩 빼돌려서 활용하는 장면이 좀 빨리 나왔을까라는 의문도 좀 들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선수 때문에 진짜 유닛이 정말 사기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됐었는데, 그래서 토스들이 이렇게 200대 200 대놓고 막 잘 안 갑니다. 하지만 김준호는 자신감이 있었다는 거죠. 일단 전투가 안 나오기 때문에 잠깐 이렇게 조금 해보고요. 리플레이 분석을 할 때는 이런 부분들이 좋죠. 자, 일단 보시면은 지금 약간 속도를 좀 느리게 보고 있는데 이런 식의 플레이 좋습니다. 지금 좌측으로 병력 살짝 돌리면서 우측으로 이렇게 폭풍 써주고요. 자, 가시지옥이 자리 잡기 전에는 토스가 미리 좀 나가 있어야 돼요. 나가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은 올라온 가시지옥이 자리를 잡게 되고 피해를 주면서 토스가 지상군을 움직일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 나온단 말이죠. 이런 식으로 지금 움직임성 굉장히 좋고요. 하지만 결국에는 일단 저그가 감염충도 뽑아주고 있고 풍부한 광물지도 가져가고 있고 추가 멀티도 가져가고 있고 지금 토스 입장에서는 녹록치 않은 상황입니다. Serral식 바퀴 괴멸충 잘 버리기. 김준호도 뭐 이쪽 압박이 더 이상 안 되기 때문에 미련 없이 뒤로 빠지는 건 너무 좋고요. 그래서 우주모만 뽑아줍니다. 앞점멸로 부화장 점사하기, 이런 부분들이 지금 Serral이 바퀴 괴멸충을 쓰는 부분과 거의 일맥상통한다고 볼 수 있어요. 일단 추적자가 지금 200대 200 교전에서 많아봤자 저그 상대로 너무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활용하면서 어차피 인구수 200을 만들 수 있는 자원은 충분합니다. 추적자를 괴롭혀주고 멀티 날리고 주도권 부분에서 전혀 뭐 주눅들지 않는 플레이를 계속 해주고 있는 게 김준호의 지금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미리 2 인공제어소 돌려주고요. 이 골든 아워라다 보니까 이제 다른 맵이면은 좀 껴있네요. 이런 앞마당 쪽에 접근이 쉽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네 번째 멀티를 이렇게 가져간다고 치더라도 이쪽 멀티를 경유하지 않고 바로 앞마당으로 갈 수 있는 길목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건물들이 깨지고, 또 김준호의 단점이 뭡니까? 앞마당 입구 이런 그 문단속을 좀 놓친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인공제어소 같은 것들이 날아가고 들어가서 저글링 반복을 하고 좀 주도권을 내주면서 힘들어질 때가 있어요. 자, 일단 여왕 좀 끊어주고요. 김준호의 움직임을 보면은 전혀 뭐 저그 대 프로토스 힘싸움 구도 내가 질 수가 없다. 또 제가 정말 좋아하는 모선, 제가 모선을 좋아하게 된 이유도 이제 그 이유 중에 하나도 이제 김준호의 플레이가 있었죠. 맵을 크게 크게 움직이면서 빠르게 돌다 보니까 가만히 수비하고 있는 프로토스한테 적극적으로 공격을 하는 Serral보다는 조금 더 이제 김준호한테 멀티 더 내주고 일꾼도 지금 도망 못 갔고요. 정신을 지금 Serral이 오히려 못 차리고 있어요.
자, 이게 여기서 어떻게 됐냐라고 좀 보여드리자면은, 자, 돌아와 봤습니다. 이게 리플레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제 돌리는 장면을 보여주면은 몇 분쯤에 끝나는지 알기 때문에 제가 그쪽은 최대한 이제 보여드리지 않고요. 자, 광전사를 좌측으로 보내면서 가시지옥의 유무를 파악을 하게 되고, 물론 가시지옥이 뭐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광전사를 7시를 날리고, 어차피 저 광전사는 이 병력들과 합류를 했을 때 전혀 의미가 없어요. 가시지옥이 있으면 어차피 그냥 녹아요. 바퀴 괴멸충한테도 녹고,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는 병력들을 왼쪽으로 잘 돌려주면서요. 오른쪽에서 주도권을 잡고 여기서부터 맵 컨트롤하는 게 너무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무난하게 진행을 하면은 오히려 저거가 정면 압박을 할 수가 있단 말이죠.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세라는 이제 뭐 3시 아니면 7시를 가져가야 되는데 7시 쪽에도 병력을 좀 놔둬야 되고 3시 쪽에도 병력을 좀 놔둬야 돼요. 이러면서 김준호는 자연스럽게 모선과 우주모함을 찍게 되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맵을 활용해서 정말 소수의 건물과 소수의 방어타워로 빈집 같은 것도 다 막아줄 수 있고, 오른쪽으로 돌았을 때 정면으로 온다고 하더라도 오히려 프로토스가 모선도 찍고 있고 연결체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점사를 하면서 뒤로 빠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세랄의 병력들이 생각보다 너무 넓은 이 진영을 끼고 수비 라인을 끼고 수비를 해야 되다 보니까 계속 이끌려 다니게 됐어요. 여기서부터 포인트였어요. 13분부터. 인구수나 뭐 자원이나 업그레이드 보면은 저거가 전혀 안 밀릴 것 같았는데 김준호가 그냥 3시, 7시 양동작전 계속 하니까 Serral이 하면서 포인트를 잃었습니다. 이러면서 정면 쪽 이러고 환류 한번 또 당하고 또 여기서 여왕 뺏기고 이러다가 자기가 이제 공격 가려고 이제 Serral도 준비하는데 김준호가 계속 움직여요. 그러니까 병력 싸움에서 전혀 주눅 들지 않고 아직 바퀴 기밀충이 많다 뭐 이런 것도 정보가 됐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막상 싸우면 내가 절대 안 진다라는 마인드로 병력 움직이다 보니까 여기도 지금 마침 온 게 지금 이 병력들이 바로 6시 오면 밀리잖아요. 그래서 가시지옥을 좀 보내서 견제를 해야 되는데 바퀴 기멸충을 보내서 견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건물을 날리는 것도 좀 느려지게 되고 멀티를 날린다고 하더라도 멀티도 못 날렸네요. 예, 멀티를 날린다고 하더라도 김준호가 이 멀티를 날린 순간 여기도 돌리고 있죠. 그럼 똑같잖아요, 멀티 숫자가. 근데 멀티도 지키고. 그래서 13분 때 저 움직임 한 번 때문에 뭔가 Serral이 수비 잘하고 배 불리고 가시지옥까지 잘 넘어갔던 게 한 번에 도루묵이 됐습니다. 이런 그 우승자 레벨들의 경기에서는 물론 김준호가 Serral 이번 경기 전까지 경기 매치로는 아마 뭐 10대 0 뭐 전패였어요. 그래서 이번 매치가 누가 이겼는지는 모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말씀을 안 드리는 건데, 근데 그만큼 Serral이 김준호한테 압도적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김준호가 맨날 Serral 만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하고 보고 싶다 이런 말 계속 했거든요. 지금도 보시면 거리낌이 없어요. 뭔가 처음 점멸 추적자로 한번 게임을 끝내보겠다는 선수였을까요? 지금도 가시지옥을 원래 돌리면은 토스가 이끌려다니고 이걸 막고 Serral은 감염충 뽑고 무리군주 뽑고 타락기를 찍으면서 본인이 원하는 대로 경기를 풀어나가는데 그냥 뭐 옵니다. 그냥 싸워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Serral이 너무 말렸습니다, 이번 세트. 그래서 이 경기를 그때 당시에 들어가는 것도 지금 보시면은 전혀 뭐 매번 여러분들 말하지만 김준호는 확 들어가는 것 때문에 망할 때가 많다. 근데 제가 맨날 말하는 게 뭡니까? 이런 것 때문에 못 이길 경기 혹은 힘들 경기도 이기는 게 많다. 그래서 대부분의 경기에서 이런 식으로 과감하게 플레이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아, 이거 뭐 그냥 머리 위에 폭풍 쏘면서 그냥 타락기 때리고 무난하게 어떻게 움직임으로 어떻게 맵 활용을 하면서 조금 더 배를 불리면서 수비를 하고 좌우측으로 흔들면서 저그를 괴롭히게 만드는지, 괴롭힐 수 있는지. 김준호가 진짜 일단 생중계 때 아마 제가 보고 진짜 와, 뭐 거의 뭐 미친 게 아닌가 할 정도로 재밌게 봤었거든요. 왜냐면 Serral이 이렇게 좋게 출발을 했잖아요. 예언자도 막고 뭐 사도 찌르기도 안 왔고 점추도 제대로 막았고 뮤탈도 6개인가 정도 뽑았는데 뭐 적당히 피해주고 돌리면 분광기부터 잡은 것부터가 이득이에요. 그리고 일꾼도 잡고 경기를 풀어나가는데도 불구하고 Serral 압도당했습니다. 이런 경기는 저는 Serral이 뭐 1년에 한 번 보여줄까 말까 한 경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김준호의 그런 경기력이 너무 좋았고, 특히 뭐 김준호가 저그전에 이제 강민수 전부터 또 좀 보여줬었던 이런 폭풍함, 기동성 싸움, 이게 한타 싸움 했을 때는 우주몬보다 훨씬 안 좋습니다. 근데 기동성 싸움으로 이런 식으로 poking하고 뒤로 빠지고, 물론 이런 교전은 안 좋아요. 하지만 물량으로 경기 한번 잡아보려고 하는 김준호. 자, 한 번에 확 싸우게 되면은 무조건 안 좋은 조합입니다. 그리고 때리고 튀고 때리고 튀고 우측으로 돌리고 분광기 집어넣고 해야지만 이제 폭풍함의 뭐 최고점을 활용할 수 있고요. 일단 Serral식 무감타 역시 진균번식 그냥 솔직히 세상에서 제일 잘 쓰는 선수 같아요. 그냥 뭐 미쳤어요. 감염충이랑 동화가 돼 있어가지고 왜 이렇게 진균번식 잘 맞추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Serral도 GG. 자, 이제 e스포츠 월드컵 리플레이를 여러분들과 처음으로 같이 보게 됐는데, 이제 뭐 이런 리플레이 분석하는 거는 여러분들과 조금 유튜브로 봐도 e스포츠 월드컵 ESL 쪽에서 괜찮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한 번씩 볼 예정이고요.
말씀드렸던 대로 이런 뭐 중계권 같은 것들이 굉장히 뭐 제가 이제 치즈 파트너 스트리밍을 하지만 뭐 스타크래프트 2 부분에서는 뭐 GSL도 있고 이런 e스포츠 중계 월드컵 중계권도 있고 뭐 아프리카 TV 숲 쪽에서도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해주시기 때문에 생중계 보고 싶으신 분들, 그러니까 생중계를 했던 그 다시 보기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프리카 TV 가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오늘 영상 보도록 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즐겨찾기는 숲이죠. 아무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뿅!